아프다든지 뭐 웬만히 힘들 때든지 누구한테 힘든다는 소리 잘 안 해. 속으로만 이렇게 막 꿍꿍 안서 혼자서 생병이 나는 거야.
네.
어? 이제 이 정도 연세 되셨으면은 내 건강도 지키고 나를 위해서도 좀 투자 좀 해야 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먼저 또 2024년 갑진년 또 하반기에 우리 66세가 되신 우리 돼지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우리 66세 돼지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바라보시기에 우리 66세 돼지띠 분들 지금 이 나이까지 좀 어떤 인생을 또 살아왔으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었는지 그런 부분 좀 한번 짚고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분들은 고집. 응? 내 고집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야. 특히 남자분들. 내 직성들을 못 이기고 남의 말을 조금 들어줘야 되는데 그냥 오로지 내 직성대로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어? 한마디로 독불장군이 많어. 그래서 여자분들이 고생을 한 분들이 많으셔. 마음고생. 어? 자손들 같으면 주어백이라도 하지. 어? 진짜 이분들이 남자분들이 고집 센 분들이 많으셔. 그 고집을 좀 꺾어주고 좀 들어줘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런 분들하고 사시는 분들은 안 식구들이 고생을 한다고. 고치지도 못해. 내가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고생을 많이 했다 그러세요.
그러면 선생님, 이 66세 우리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조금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결혼 후에 내가 가장 역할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도 좀 많았겠네요.
많았지. 책임감 강하지 이분들도. 솔직히 말해서 이분들도 여자분들은 그래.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어. 어? 솔직히 남자 못 믿고 못 살잖아. 내가 뛰쳐나가는 거야. 어? 그래서 내 육신으로 내 정신으로 내가 벌어서 그래 내가 다 알아서 할게. 그 끝에는 마음고생, 인간고생, 육신고생이 많았지. 어? 그렇지만 어떡해. 내가 앉아서 자존심 상하고 저 꼴을 보고 살자니 답답하고 오히려 그냥 내 육신으로 고생하면 한 거지. 그래서 솔직히 이분들도 인간고생 많이 했어. 누구 의지할 데 없고.
네.
응? 부모 덕이 있으면 부모한테 재산이라도 물려받지. 솔직히 부모 덕에서 크게 재산 물려받고 이 정도 지금 이분들 이띠 이 나이를 말씀하시는 거야. 크게 재산 부모 공덕이 없다 그러셔. 그래서 내 스스로 내가 내 복으로 끌어서 살아야 된다. 그러기 때문에 그 고통이 어땠겠어.
너무 고통스럽죠. 외롭고 또.
그렇지. 육신고생도 되고 마음고생도 되고 자존심은 강한 데다가 누구한테 지기는 싫고. 이분들 자체는 굉장히 피나는 노력을 좀 많이 한 걸로 보이세요. 여자분들이. 응? 인간고생이고 마음고생이고 돈고생이지. 어? 근데 지금 이제는 이제 60세가 넘어갔잖아.
그쵸.
어? 그 환란은 다 겪은 거야. 그래서 근데 주머니에 재물이 안 보이진 않아요. 솔직히.
네.
어? 이분들도 고생한 만큼의 그 대가는 있을 거라고 보이시거든. 어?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말년에 조금 기대해봐도 좋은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선생님?
지금도 자리 잡아 이분들은 잡혀 있는 분들이 많으셔.
음.
아주 막 없어가지고 막 누구한테 막 돈 빌리러 가고 궁핍하고 막 못 먹고 살고 이렇게 보이진 않거든.
음.
근데 이게 다 이 여자분들의 노력이야.
음.
노력한 대가였지.
아.
그리고 자손들도 다 성장을 어느 정도 내 노력으로 다 나는 굶어도 자손들한테는 피난 노력을 했을 거라고 보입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이제 앞으로가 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선생님. 하반기부터 해서 이분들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들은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하반기에 이분들 슬슬슬슬 기운이 돌아.
음. 음.
운이 들어오고 있어. 어? 지금 6세 내년에는 또 운이 들어오는 해운이잖아.
네.
남자 같으면 성주고 여자기 때문에 10년 대운이거든.
네.
운의 기운은 그 전에부터 들어오는 거거든.
음.
그러기 때문에 그 운이 들어올 때는 내가 아무리 이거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다가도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재물이 잡혀질 수가 있거든.
음. 음. 음.
기운이라는 게.
네.
아까 또 이렇게 까먹으려고 들면 눈이 가려지고 마음이 가려진다고.
음.
안 하는 행동들을 한다고.
음.
근데 이분들 자체가 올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이 재물이 들어오는 기운이야.
어.
그렇다고 막 선생님이 재물 들어온다더니 왜 안 들어와요? 이런 분들이 더러 계시거든. 다 그렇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뭐 다 막 재물이 들어오고 부자가 되고 장자가 되고 얼마나 좋아.
음.
그렇지만 우리 신령님들이 지금 주신 대로 나도 모르게 지금 말씀해드리고 있는 거거든.
음.
기운이 나쁘지 않다.
음.
응? 근데 이분들도 이제 60세가 넘었잖아.
네.
오랫동안 기계도 다 써먹으면 고장이 나듯이 인간 육신인지라 건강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음.
여기도 사주육신 뼈마디, 예를 들어 낙상수 같은 거 이런 건 좀 조심해라 하시네요.
음. 음. 음.
응? 겨울에도 그렇고.
음. 좀 그런 것들을 좀 조심을 좀 몸간수만 좀 잘 한다면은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이분들 같은 경우 그래도 좋게 흘러가는 방향이네요, 선생님.
그렇지. 응?
음.
이분들이 그리고 고집이 있어갖고 웬만히 아프다든지 뭐 웬만히 힘들 때든지 누구한테 힘든다는 소리 잘 안 해.
음. 음.
속으로만 이렇게 막 꿍꿍 안서 혼자서 생병이 나는 거야.
네.
어?
아.
이제 이 정도 연세 되셨으면은 내 건강도 지키고 나를 위해서도 좀 투자 좀 해야 돼.
음. 음.
맨 지금까지는 가정, 자식, 옆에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다 살았으니까 이제 날 위해서 조금 투자 좀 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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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날 위해서 좀 살아라 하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제부터는 이분들은 남보다는 나를 위한 그런 인생을 살아라. 이제는 나를 위한 또 시간들을 보내고 좀 보답을 받는 이제 또 시기가 찾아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